와, 아니 에빌이 다시 복각할 줄 몰랐고요. 일단 1섭에서 복각했으니까 당연히 한 섭에서도 복각을 하겠죠? 한 섭이 본기니까 아마 한 섭을 모을 것 같고 1섭도 최대한 돌을 모아보려고 했는데 천장이 9만 돌이야. 난 그걸 모을 만큼의 힘이 없다. 그래서 3만 돌까지만 모으고 이걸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은 약간 한 섭이 잘 나와야 하니까 약간 이 부계가 좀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약간 액땜식으로 이 뽑기를 개망치고 본기 뽑기를 잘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릴렌이 너무 갖고 싶어. 아기 하임만 내가 에빌 중에서 아기 시리즈 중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미니랑 렌이 너무 갖고 싶어. 그래서 일단 저걸 노리고 한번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친 3만 어떻게 모았대? 와.
아, 금공인데? 금공 바뀔까? 바뀌었으면 좋겠네. 씨발, 안 바뀌었네. 아, 오케이. 그 다음 바로 가. 아, 또 금공이야. 와, 액땜 지대로다, 진짜. 대박. 한섭에서 잘 나올 건가 봐. 와, 씨발. 어, 바뀌었다. 아, 근데 이거 로딩이 없었어. 이거 아니지 않을까?
ああ、大抵の時間だ。
어? 카이토! 카이토다, 카이토! <laughs> 미친, 이게 나오네? 와, 카이토다! 와, 카이토다, 카이토! 와, 이게 나오네? 자, 그 다음 뽑기 바로 들어갑니다. 그거 예상했어. 아, 근데 이거 바닥도 안 바뀔 것 같아. 약간 로딩이 없었어, 로딩. 그지, 그지. 이래야지. 이게 이래야 옳게 된 뽑기지, 뽑기. 이 개세가가 뭔가를 줄 리가 없어. 와, 그렇다고 4연속 금공은 좀 아니지 않나? 레전드인데? 진짜 이거 너무하지 않아? 알았어, 알았어.
ちょっと黙っててもらっていい？
아니, 아니. 삼성 새거 저거 보여주는 거 뭔가 난 진짜 삼성에 관심 없어서. 와, 다 금공이야? 니는 진짜 레전드세요. 와, 아니 미친? 레전드다.
へえ、美味しそ う。
스킵. 아, 이것도 없는 거네?
コナミも喜びそうだな。
아, 근데 벌써 15,000개밖에 안 나왔어. 아니, 100번? 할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와, 어떻게 금공만 나오지? 아, 이건 레전드다. 액땜 지대로니까 본계에서 잘 나오겠지? 본계 안 나오면 자살할 거라. 아, 아니야. 일단 나가서 애들 나대 나대 하고 와. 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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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 와, 꺄! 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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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 얘들아, 그래도 나와야지. 아무리 부계더라도 부계도 계정이란다, 얘들아. 와, 씨발, 이건 로딩도 없었어. 진짜 확신의 금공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보자. 확신의 금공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한번 보자.
首に手を当て。
진짜야. 저 토우야 좀 잘생겨. 와, 이제 3번밖에 못 뽑아. 말이 돼?
세 명밖에 못 뽑아. 무공이다, 무공. 드디어, 드디어. 야, 70번 뽑을 동안 금공밖에 안 나왔다는 게 진짜 레전드 아니세요? 님이 진짜 레전드세요.
君のためなら、僕は悪にだってなってやる。
아! 아, 미친. 아니, 저 가사 들어간 게 너무 레전드지 않아? 가사에 있는 대사를 여기다가 냅둔 게 너무 좋지 않아?
明日も頑張るね、ミクちゃん。
미친! 너무 좋아! <laughs> 아, 근데 남캐들만 다 뽑았네? 미쳤다. 저 남캐잡이에요. 저 2D판 남미새기 때문에. 2D판 남미새에겐 남자밖에 안 온다. 아, 씨, 또 무공이죠? 근데 약간 로딩 적었지 않아? 아, 아닌가? 아, 근데 이거 나오지 않을까? 아니, 얘네가 픽업인데 딴 애들이 나오는 게 말이 돼? 아, 픽업 중복인가? 설마?
案外、悪く ない一年だ。
아, 그냥 사성이네. 아, 그냥 픽둘이었어. 그냥 애나 픽둘이었어. 아, 마지막이다, 마지막. 아, 생각보다 이거 뽑기 시간 되게 짧네. 와, 무공이다. 아, 근데 이거 약간 로딩 있지 않았어? <laughs> 지금 로딩충이 되겠는데, 로딩이 있었잖아. 약간 로딩 있으면 보통 나오는 게 프세카 국룰이었잖아.
ああ、海底の時間だ。
아, 미친. 뭐요? <laughs> 카이토가 날 사랑하는구나. 아니, 미친, 왜 중복이야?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뭐야? 왜 중복이야? 너 왜 중복이니? 아니, 미친? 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레전드. 두 명, 픽업이 3개 나왔는데 뽑은 게 2개밖에 없다? 예, 라이 씨발 레전드다, 레전드.
司く ん、落ち葉を握りつぶしたら。
육성이나 하자. 얻은 거 어딨지? 뽑은 게 3개인데, 아, 일단 픽둘부터 키울까요? 아, 이거 부족할 것 같아. 일단 렌부터 키우자, 그냥.
今のうまくいったんじゃない？
아, 렌 육성시키자, 육성. 와, 육성시키면 렌이 린 옷 입고 있는 거 너무 좋지 않아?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아니 그니까 저 남자 옷이 린이고 여자 옷이 렌이라는 점이
最高だよ。
너무 좋아. 너무너무 전애나처럼 얘기하긴 하는데 너무너무 좋아. 카이토도 키워야지. 이거 말고 카이토 전용을 먼저 쓰자.
続けることが大事だよ。
아, 앙이다, 앙. 카이토도 키워. 아, 근데 이 카이토가 진짜 각성후가 진짜 진짜 잘생겼어. 진짜 각후가 레전드로 개쓰레기처럼 생겨서 너무 마음에 들어.
みんなの期待に応えてみせるよ。
와, 진짜 잘생겼다. <laughs> 잘생겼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에나 픽돌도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気味悪いし、もうちょっと頑張ろっと。
키우긴 해야지. 저거 그거지. 기모노 입고 있는 거. 아키토 이벤 아니, 아키토랑 에나 이벤 아닌가? 남매 이벤? 아, 이 에나 예뻐.
ずっと教えないことはいいこと捨てにしてしまった心、そなけで答えは出ちゃって、自分たちの居場所、眩しさ期待のバイアス、飽きもせず無意味に移すなら少しもからないな。そして何も失わない。例えば笑わない思いがあるのさ。互いにせよの今も響いて、止めどない風を受けて、傾かりに導かれ、答は違うものが全て、そうやって確かめていた愛だならせ優しさから逃げたりしない、離れたりしない。満点な人生も秀才な街道もございません。愉快な評論も見やすい場登場も聞きたくはないな。そうかな表情も平凡なマットもございません。安全な将来もご覧な改善も見たくはないな。はいはい、うつむいちゃってあんななんくらくらりさまよってと失っちゃってあんななんだって心は満たされない。愛をちょうだい感情ね証明たたた声からせ全然泣かない。バッテンライブ空戦心境結晶のたたた当たり前。正解なんて大体でしょたたたたた。愛をちょうだい感情ね証明たたた歌歌え全然そばない。貫き通せ身長全上のカカカ這い上がれ。正解なんてないないでしょたたたたた。感情ね証明たたた声からせ全然泣かない。バッテンライブ空戦身長結晶のたたた当たり前。正解なんて大体推奨たたたたた。正解なんてないないでしょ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思い返せばいつだって始まりは青に染まる歌だけど、
僕らだんだんと大人ってやつを知らなくちゃいけないんだぜ。きっと。
夢みたいな旅を望んだって積み上がる責務と領収書。
放課後のコンビニみたくまだ遊んでたいのにな。
描いてた理想だけど追われる日常、確かに現実は非常、でも諦められないの。
矛盾に満ちた感情が今混ざり合ってゆく。
混ざり合って
ほら風が吹いている。
熱く、
そして気づいたんだ。
もう僕ら一人ではないが一人で立てんだ。心折れてしまうたびに何度も何度も立ち上がる。そう終わりまで。
でも僕ら一人で行こう、一人ではないんだ。暗く深いの輪郭をどこに向かうか何になるか、それは君が決めなきゃね。 One, two, three, four, five この音を One, two, three, four, five つなぐのは One, two, three, four, five 今はまだ泣いて君かも。